회사에서 혼나고 나서 멘탈 잡는 거. 아, 일단은 회사에서 혼나고 나서 멘탈 잡기 쉽지 않지. 어. 근데 뭐 어디 뭐 직장생활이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네. 알겠어. 알려주세요. 혼나고 나면 멘탈이 나가서 하루 종일 풀 죽어 있고 입맛도 없고 그러네요. 심하게 혼나는 것도 아닌데 허둥지둥대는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다른 사람들 보고 창피하고 그래요. 아, 좀 일단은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없네. 자존감이 일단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. 근데 보통은 신입들이 이러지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다 괜찮아지지 않나? 신입 때는 다 그런 거야. 원래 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어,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야. 음. 저는 음, 지금 상사가 참 말로 표현 못할 만큼 쓰레기인데 어, 그래도 굉장히 좋게 표현을 하네. 정중하게 쓰레기라고 하네. 어. 전 제가 욕먹는다 생각 안 해요. 오늘 내가 먹은, 욕먹은 역할을 맡았구나 생각합니다. 내가 뭘 잘못했지가 아니라 저 씨팔놈이 이런 거죠. 음. 어, 좀 참신한 생각이네. 전 제가 욕먹는다 생각 안 해요. 오늘 내가 욕먹는 역할을 맡았구나. 어, 이거 괜찮네. 음, 요거 괜찮네. 어, 오늘 내가 욕먹는 역할을 맡았, 역할을, 오늘, 오늘 내가 욕먹는 역할을 맡았구나. 이렇게 생각하는 게 괜찮아. 아무도 님이 혼난 거 신경 안 써요. 창피하지도 말고 님 스스로 뭐 그럴 수도 있지. 계속 생각하세요. 님 혼나든 말든 다른 직원분들 크게 신경 안 써요. 맞아, 신경 안 써. 어, 자기네들 할 일 하느라 너무 바빠지. 그리고 오히려 상사 입장에서는 혼냈더니 종일 풀 죽어 있고 뚱한 부하 직원이 더 싫고 짜증나요. 그건 마찬가지지. 어. 일적으로 혼난 것에 감정 넣지 마세요. 아, 이게 참 쉽지가 않은데 그건 맞아. 공과 사는 구별해야지. 일적으로 혼난 것에 감정 넣으면 안 돼. 어. 일을 실수해서 혼난 거지 님이 이상해서 혼난 게 아니니까요. 맞는 말 하네. 마음을 비우는 거밖엔 답이 없음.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. 혼나는 거 한마디 한마디 다 곱씹어 들으며 다 기억하면 그렇게 상처받는 거예요. 앞에서 네네 죄송합니다. 그 부분 고치겠습니다. 음, 앞에서는 네네 죄송합니다. 그 부분 고치겠습니다. 하며 다 혼나고 나면 아, 게임 퀘스트 하나 완료했다는 마음가짐으로 넘기세요. 회사 일의 모든 것을 그냥 일종의 게임 퀘스트화 시키면 돼요. 그치. 첫 번째랑 좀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. 첫 회사 상사가 진짜 개또라이라는 걸 나중에 다른 회사 여러 가서야 알았음. 진짜 아직도 그 아줌마 때문에 가끔씩 피티에스디 오짐. 님 상사도 그런 사람일지 몰라요. 사소한 거 가지고 오만 지랄이 쥐잡듯이 히스테리 부리는 개새끼. 그치, 어디 가나 이런 또라이들 있죠. 있지. 속으로 욕하는 게 그냥 최고임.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뒤돌아서는 속으로 씨발 졸라 지랄하네. 알겠다. 다음부턴 안 그러면 되잖아. 하 존나 씨발 별거 아니고 개지랄하네. 그래 내가 이번에 실수 좀 했다. 다음에 꼭 조심 좀 하자. 이런 식으로 센 척하고 잊어버리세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좀 후련해지고 마음이 괜찮아지더라고요. 저도 그래요. 스스로 난 상처부터 돌아봐야 해요. 건강한 삶을 때리면 별로 안 아프지만 상처가 드러난 곳을 때리면 말도 못하게 아프죠. 스스로에게 연고를 발라줘야 돼요. 외부 요인보다 그게 더 커요. 우리 힘내요. 명고인 후시댕. 음.
트레이닝이 필요합니다. 일 년차까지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트레이닝, 삼 년차까지 귀에도 안 들어오는 트레이닝. 음... 책갈피. 냉정하게 생각하세요. 풀 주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. 그분들도 쓰니처럼 같은 실수를 하고 같이 배우고 성장한 사람입니다. 언덕 없는 산은 없습니다. 상사가 감정이 싫어 혼내든 무엇이 잘못됐는지 저 사람이 말이 맞는지만 보고 개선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하고 체크할 것인지 있는지만 생각하세요. 상하관계 관계 개선만 생각하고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이걸 이겨낼 수 있을지만 생각하세요. 그치, 이겨내야지. 혼나는 거야. 일하다 실수도 하고 뭐 그럼 혼나기도 하고 다 그 과정 거쳤으니 별거 아닌데 문제는 그 혼난 상황이 개선되었나요? 개선되었다면 다들 어? 이젠 잘하네 라고 넘어갈 건데 그 지적사항이 쭉 계속되면 업무상 지적 혼냄이 화가 되고 짜증이 됩니다. 혼내는 사람도 기분 안 좋아요. 내가 너무했나? 마음 상했을 텐데 어쩌지? 라고 고민도 되고 같이 속도 상합니다. 근데 나아지는 게 없는 걸 볼 때마다 이제 그 사람 자체가 싫어져요. 그러다 스스로 자괴감도 옵니다. 그간 나는 뭘 한 거지? 내가 가르치는 방식이 틀린 건지. 그리고 서로 더 멀어지죠. 더 가르쳐줄 마음도 없어지고. 하. 지금 저는 그 사수 입장입니다. 사수 입장에서 얘기를 해줬네. 저도 부하직원 혼내면 하루 종일 쭈그려 있어서 근데 안 혼내면 지금 기본기 틀리는 거 안 잡아놓으면 앞으로 실력 향상이나 다른 회사가 너무 못하니까 난감합니다. 아 근데 혼나고 나서 그 뒤에 부하 직원에 대해 별 생각 안 해요. 기죽지 마세요. 저는 속으로 쌍욕 시전하면서 언젠간 내가 혼쭐을 내줄게 라며 다짐합니다. 점점. 본인이 실수해서 혼나는 거라면 받아들여야겠지만 그게 아니라 뭐 같은 상사 만나서 화풀이 당하는 거라면 그 자리에서 상사 혼날 때만 내내 하고 뒤돌아서서는 생각하지 말아요. 아, 이 새끼가 또 시작이구나 하고 딴 생각하세요. 그리고 자꾸 곱씹어 생각하지 말고 제일 중요한 건 혼나는 게 끝난 순간 쓰니도 그 사람 머릿속에 종료시키는 습관을 들이세요. 자꾸 생각해봐야 머리 아프고 속만 상하잖아요. 힘내요. 님이 혼났다는 것은 다 알 것입니다. 그런데 어느 누구도 아 잘못했구나 라고 마음에 드는 사람 없습니다. 심한 사람은 님이 야단 맞은 일도 기억 못해요. 놀랍죠? 근데 사실입니다. 허나 이런 일이 반복된다면 님은 낙인 찍힙니다. 일 못하는 사람으로. 님이 할 수 있는 일은 정해져 있습니다. 상사는 그런 님의 모습이 더 보기 싫을 거임. 어차피 실수할 거면 겉으로라도 더 으쌰으쌰 정신 붙잡고 대답 잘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줘야 함. 그리고 실수가 반복되면 스스로 가만히 앉아서 왜 실수하는지 분석하고 메모해서 앞에 적어놓으세요. 고쳐질 때까지. 상사는 어쩔 수 없이 혼을 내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. 풀 주고 있지 말고 더 기세등등하게 하고 잘하려 하면 좋은 평가를 받는 것 같지 않을까요? 혼나는 거에 중점이 아닌 혼나고 나서 나의 태도에 대해 좋은 평가를 받을 기회라고 생각해보는 거 어떠세요? 듣고 보니 맞는 말이네.
그 순간은 부들부들 이제 실수를 줄일 수밖에. 그냥 이런 걸 잘못했구나 하고 수긍하고 다음부터 주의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서 그거는 실수 안 하면 되고, 오히려 실수했다고 고쳐지면 본인 스스로 더 뿌듯하고 기쁘더라고. 그래서 혼났을 땐 좋게 생각해. 아, 이렇게 배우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도움되는 것 같음. 성장하는 과정입니다. 힘내세요. 내가 한 실수에 지적받아서 혼이 났다면 전 이 생각합니다. 그땐 다음날 월급 야, 이거 사야지 하며 버텼어요. 그러니 기분 나빠고도 멘탈이 흔들려도 다음에 잘해야지 하며 넘겼습니다. 그때는 적금도 하고 있을 때라 여기 때려치고 당장 하고 싶은 걸 못하니 버텼어요. 쓴소리 들었다고 너무 자책하지 말고 다음에 실수 없이 잘해야지 하며 넘기세요. 회사 생활하면서 멘탈은 물론 별의별 사람이 많아요. 가끔 기분 너무 안 좋다면 나에게 쇼핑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 사람은 그게 일이에요. 부하 직원들 관리하고 지시하고 바로잡고 등등. 제대로 일이 안 돌아오면 자기도 상급자한테 까입니다. 그러니까 저 인간이 지랄하는구나. 나도 내일 하자 하고 그냥 본인 일 하면 됩니다. 결국 멘탈이 강해져야 버티는 것 같더라고요. 그치. 결국 멘탈이 강해지는 게 답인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계속 꾸준히, 이 우리가 운동해서 헬스를 하면 몸이 좋아지듯이 뇌도 똑같아. 하루아침에 몸이 안 좋아지는 것처럼 꾸준히 오랫동안 운동을 해야지 몸이 좋아지잖아. 그 정신력, 뇌도 마찬가지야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뇌를 트레이닝 시켜야지 그렇게 멘탈이 강해지는 거지. 음, 맞아.